안녕하세요. 혹시 트로트 가수라고 하면 중장년층의 가수들이 떠오르지 않나요? 하지만 요즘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가창력과 감성을 가진 트로트 가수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기준 가장 어린 트로트 가수 탑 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장 어린 트로트 가수 일 위는 바로 이천십삼 년생, 올해 십이 세의 황승아입니다. 혹시 케이비에스 트롯 전국체전에서 작은 체구에서 나오는 청아한 목소리와 놀라운 감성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어린 참가자를 기억하시나요? 바로 그 주인공이 황승아입니다. 황승아는 칠 세 때부터 노래를 부르기 시작하며 남다른 음악적 재능을 보였고 구 세가 되던 해에는 본격적으로 트로트 가수의 길을 걸었습니다. 트로트뿐만 아니라 국악에도 관심이 많아 전통 소리를 기반으로 한 풍부한 감성이 그녀의 가장 큰 특징인데요. 이천이십일 년 케이비에스 트롯 전국체전에 출연해 주목을 받았고 이후 각종 무대와 방송에서 활동을 이어가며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직 정식 데뷔 앨범은 없지만 여러 무대에서 동백아가씨, 사랑밖엔 난 몰라, 남자는 배 여자는 항구 등의 트로트 명곡을 소화하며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특히 그녀의 강점은 자연스러운 꺾기와 감성적인 창법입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트로트 특유의 감정을 제대로 표현하며 노래할 때의 집중력과 무대 매너가 또래 가수들보다 월등합니다. 현재 그녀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국악과 가요를 접목한 새로운 스타일의 음악을 시도해보고 싶다고 밝혔는데요. 최근에는 유튜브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자신만의 창법을 연습하는 모습을 공유하며 팬들과 소통하고 있으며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미 탄탄한 팬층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트로트계의 미래라는 수식어가 아깝지 않은 황승아. 앞으로도 그녀의 성장을 주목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위는 이천십일 년생, 올해 십사 세의 김태연입니다. 김태연은 미스트롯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며 대중들에게 확실히 눈도장을 찍었는데요. 그녀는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깊은 감성과 섬세한 표현력으로 심사위원들과 시청자들의 극찬을 받았습니다. 특히 고음 처리와 애절한 감정을 담아내는 능력이 뛰어나며 감미로운 음색이 그녀의 가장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 김태연의 대표곡으로는 바람길, 천년바위, 꽃날 등이 있으며 특히 바람길 무대에서는 또래 가수들에서는 보기 힘든 성숙한 감정을 담아내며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김태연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것이 아니라 뛰어난 무대 매너와 밝은 성격으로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사랑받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행사와 콘서트에 출연하며 라이브 무대에서도 꾸준히 실력을 쌓고 있으며 또래 가수들 사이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전통적인 트로트 창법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도 도전하며 더욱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성장과 발전이 더욱 기대되는 가수입니다. 삼 위는 이천십일 년생 십사 세의 홍잠언입니다. 홍잠언은 미스터트롯의 최연소 참가자로 출연하며 큰 주목을 받았는데요. 특히 그의 애절한 목소리와 구성진 꺾기 창법은 성인 가수 못지않은 실력을 보여줬습니다.
트로트 특유의 한을 표현하는 능력이 탁월하며 힘있는 창법과 강한 발성이 특징입니다. 대표곡으로는 내 마음속 최고, 트로트가 나는 좋아요 등이 있으며 특유의 밝고 에너지 넘치는 무대 매너로 팬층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홍잠언은 트로트 신동이라는 타이틀을 얻으며 많은 사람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데요. 그는 단순히 어린 가수로 주목받는 것이 아니라 꾸준한 연습과 성장을 통해 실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성숙한 음색과 표현력을 더욱 발전시키기 위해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하고 있으며 기존의 트로트 스타일에서 벗어나 젊은 감각을 접목한 새로운 음악을 선보이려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가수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사 위는 이천구 년생 십육 세의 오유진입니다. 그녀는 보이스트롯에서 나이를 뛰어넘는 깊은 감성과 탄탄한 성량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했는데요. 오유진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국악 등 다양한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으며 이러한 점이 그녀를 더욱 특별하게 만듭니다. 리틀 송가인이라는 별명답게 전통적인 트로트 창법을 바탕으로 한 감성적인 가창력으로 인정받았으며 그녀의 무대에서는 항상 풍부한 감정 표현과 뛰어난 무대 소화력을 볼 수 있습니다. 오유진은 라이브 무대에서도 꾸준히 실력을 쌓고 있으며 다양한 방송과 행사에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욱 성숙한 무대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오 위는 이천칠 년생 십팔 세의 정동원입니다. 미스터트롯에서 최연소 참가자로 출연하며 탑오에 오르는 기염을 토했는데요. 정동원은 감성적인 목소리와 섬세한 표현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하며 발전하고 있습니다. 대표곡으로는 여백, 짝짝꿍짝, 효도합시다 등이 있으며 최근에는 드라마와 예능에도 출연하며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팝, 발라드 등 다양한 음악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음악적 실험을 두려워하지 않는 도전적인 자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가 펼칠 다양한 활동들이 기대됩니다. 오늘은 가장 어린 트로트 가수 티오피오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실력과 무대 매너를 갖춘 가수들이 많다는 사실 놀랍지 않나요? 여러분이 가장 기대되는 가수는 누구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